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유아교육 십일 학번 안세라입니다. 저는 올해 사월부터 일본 도쿄에 있는 어, 소카대학교 교육학부 조교수로 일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어떠한 계기로 조교수가 될 생각을 하였는지에 대해서 네, 답변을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처음부터 조교수에 대한 진로를 진지하게 생각한 적은 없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유학생한테 이제 장학금이 많이 있다는 그런 제도가 있다는 학교의 정보를 알게 되고 석사 그리고 박사 과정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내가 연구한 거에 대해 정말 학생들과 공유하고 아, 사회에 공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진로를 찾고 싶다라고 이제 도전하는 속에서 조교수의 진로를 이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진로를 아, 이러한 진로를 선택하신 계기가 있는지에 대해서는요. 어, 제가 근무했을 때에 어, 있었던 일들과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직장 어린이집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 반에 발달장애 좀 의심이 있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 선생님들과 함께 부모님하고 이제 얘기를 해, 해도 부모님들 잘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 장애 통합 어린이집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또 공부를 해보고 장애 통합 보육이 어떻게 하면은 사, 한국 사회에서 더 이제 좋은 인식을 가질 수 있을지, 또 그 안에서의 그 보육 교사들의 어, 역할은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제 바, 음, 진학을 하게 되었고 되었습니다. 후배들에게 멋진 대학생활을 위해 조언해주고 싶은 것. 네, 저는 대학생활을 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학생은 사실 아니었고요. 그렇지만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항상 교수님들께 여쭤보려고 네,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조금 교수님들과 많이 이제 진로에 대해서라든지 이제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대학에서 만난 친구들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사이좋고 연락을 하면서 되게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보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우정을 만들 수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신구대 안에서 정말 좋은 친구들 그리고 교수님들과 무슨 일이 있을 때 정말 어, 모든 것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셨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